갑시다. 라떼는 말이야. <laughs> 안녕하세요, 맛상무입니다. 자, 오늘은 충북보건과학대에 와 있습니다. 근처에 맛집 그리고 재밌는 곳이 많은데 오늘 한번 다 돌아보겠습니다. 오늘 같이 해주실 분을 소개할게요.
안녕하세요. 저는 충북보건과학대학교 홍보대사 일팔 학번 인지영입니다.
와, 박수. 일팔 학번.
네.
오. <laughs> 자, 충북보건과학대가 꽤 좋은 학교로 알고 있는데 자기 다니는 학교잖아요.
네네.
소개 좀 해주세요.
우리 충북보건과학대학교는 충청권 전문대학 중 취업률 일 위, 전국 사 위를 기록하고 있어요.
오, 전국사회. 와. 자, 오늘 학교 소개도 해주고 그리고 이 주변에 맛집 맛집은 또 내가 잘 알고 있어요.
네.
제가 다 소개를 해주겠습니다. 같이 가볼까요?
네, 좋아요.
자, 우리 구호 한번 외쳐갑시다. 어떻게 할까?
아, 아.
보건. <laughs> 자, 갑시다. <laughs> 자, 지영씨, 어색하지?
네. 네, 너무 어색해.
<laughs> 어색할 때는 차 한잔 하면서 얘기하는 게 가장 좋아. 지영이 뭐 먹을래?
저는 녹차 라떼 마실래요.
녹차 라떼야? 라떼는 말이야. <laughs> 나는 아재는 너무, 너무 싫다고?
어우, <laughs> 너무 싫어. <laughs>
야, 처음부터 이러면 안 되지. <laughs> 너무 싫대.
죄송해요.
아재는 무조건 아야. 아. 아이스 아메리카노 하나 하고요. 녹차 라떼 하나 주세요. 아. 지영씨, 여기 카페 되게 예쁘다.
네, 꽃도 너무 이뻐요.
음. 지영씨 일로 와봐요.
네.
여기는 사진 찍는 데인가 봐.
오, 앉아볼까요?
음. 비가 왔으니까 닦아줄게.
네. 어, 감사합니다.
아.
아이고, 춥다.
뭐 이런 거 있잖아. 이런 거 해야 될 분위기야.
<laughs>
청주에서 차로 한 십 분 거리밖에 안 되잖아.
맞아요.
근데 이 주변 많이 돌아봤어?
아니요.
좋은 곳이 되게 많아.
네.
자, 지영 씨는 운보 김기창 화백에 대해서 알아?
아니요, 잘 모르겠어요.
아, 한국화에 대가면서 이렇게 얘기하면 이해가 될 거예요. 그 지폐 만 원짜리 세종대왕 초상을 그리신 분.
네. 네. 아, 진짜요?
아, 별로 안 놀라는 것 같아. <laughs> 아, 여기가 어머니의 고향인데 여기서 팔십사 년도에 이 운보의 집을 짓고 이천일 년도 작고하실 때까지 이곳에 기거를 하셨고, 여기 되게 예쁘지.
어. 음, 네.
그리고 고급스럽고, 어, 드라마 미스터 선샤인? 어, 배경이 됐던 거.
어, 어.
무슨 냄새 안 나?
풀향 나요.
풀향, 향나무 냄새.
네.
그치, 너무 좋지.
네, 힐링되는 것 같아요.
어, 힐링되는 것 같다. 분재도 엄청 크고, 여기 정원만 걸어도 힐링이 되는데 저쪽에는 운보 미술관이 있어.
어, 냄새 진짜 좋아요.
가면 엄청 비싸.
어,
<laughs> 엄청 비싼 미술 작품들이 엄청 많아. 미술 작품만 구경해도 여기 온 이유가 충분히 있어.
음.
너무 좋다. 학교 근처에 이렇게 가까운 곳에 좋은 데가 있는지 알았어?
어, 몰랐어요.
처음 와본다고?
네, 오늘 처음 와봤어요.
내년에 졸업인데?
<laughs>
<laughs> 지영씨, 여기 어딘지 알아?
아니요.
읽어봐 뒤에.
초정약수탕?
초정약수. 여기 안 와봤어?
네.
학교에서 멀지 않은데?
네, 한 번도 안 와봤어요.
그럼 뭐 학교 집, 클럽, 학교 집, 호프집.
네, 한 번도 못 와봤어요. 거의 모범생으로. 아니, 클럽은 빼야죠, 클럽은. <laughs>
<laughs> 보건대학교가 산하고 물이 진짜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는 학교야.
네.
이쪽에 공원도 되게 좋잖아. 여기가 초정약수고 세계 삼 대 광천수 중에 하나인데 그냥 약수인데 여기서 탄산 맛이 나.
네. 음.
사이다.
어, 진짜요?
설탕 타면 사이다. 이 공원도 새로 단장을 했으니까 한번 놀러 오고. 자, 이거 봐라.
네.
이거 봐봐. 이런 데가 없어. 이런 데가. 여기 수도꼭지를 딱 틀면 여기서 물이 나와.
네.
물이. 물 한번 먹어봐. 이렇게 손으로 받아서.
네.
어때?
음, 이거 탄산수.
탄산수.
네.
수도꼭지에서 탄산수가 나와.
<laughs>
이거
아우.
대단하지?
네.
자, 이 물도 맛있는데 저 앞에 탄산이 더 센 물이 있어.
네.
마시러 가자고.
한번 마시러 갈까요?
<laughs> 여기 약수가 여기가 진짜 세.
네.
여기서 어, 좀 달라.
아, 아까 거랑 확실히 다른 것
확실히 달라. 아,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설탕 만나면은
사이다.
같아요.
사장님 우리 같이 설탕 넣어갖고 팔까요 이거? 같이 따라서 이렇게 먹어보자. 음.
아,
아, 확실히 다르지.
아, 이거 확실히 탄산이 너무 세요.
세지? 이거 진짜 사이다지?
네.
음. 아, 아, 청주에 왔으면 이 물을 꼭 먹어야 돼.
아우.
아우, 잘 먹었습니다.
잘 먹었습니다.
예. 아, 이제 배고프다. 점심 먹어야지.
네.
어, 우리 지영이는 그 요즘에 가장 큰 고민이 뭐야?
네. 요즘 아무래도 졸업을 앞둬가지고 취업이 제일 걱정이에요.
음, 음, 취업 잘 된다면서.
그건 그런데 <laughs> 아무래도 네.
<laughs> 근데 좋은 데 가고 싶어서? 어, 학점 좋아?
아, 그럼요.
<laughs> 오, 학점은 시력보다만 좋으면 돼.
아, 그럼요. 당연히 없죠. 실업보다.
<laughs> 학교 잘 다녔으면은 취업 잘 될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영 씨는 봉용불고기 와봤지?
네.
누구랑?
비밀이에요. <laughs>
<laughs> 청주식 대표 불고기, 간장 불고기, 그치?
맞아요.
간장에다가 넣었다가 이렇게 꺼, 꺼내서 구워 먹는 것도 있고, 특이한 게 여기는 달궈졌으면은 불고기를 그냥 올려, 이렇게 확 올려.
음. 아, 고기.
오, 고기. 알았다. 고기는 고기서 고기야.
아, <laughs>
<laughs> 간장물 다 뿌려주는 거지. 응.
이렇게 해서 구우면 간장불고기. 간단하지요? 예.
그리고 청주만 고기 이렇게 먹잖아요.
청주만 이렇게 먹지. 음, 맛있겠다. 물이 이렇게 많이 나왔잖아. 끝에를 구멍을 뽕! 아우, 조심해야 돼. 뽕! 그렇지.
어.
물 쭉 물이 빠지지.
네.
근데 물을 다 빼면 안 돼. 그러면 또 질겨지니까 물을 이 정도만 쭉 뺀 다음에 살짝 들어주고 물기가 있게. 그렇지. 아유, 기술이야 이거. 음. 그래서 파채. 이게 또 이게 킥이자 메인이지.
그럼, 그럼요.
그지? 파채 딱 넣어가지고 섞어주는 거. 뒤집어서. 음. 먹자.
맛있게 먹겠습니다.
어, 맛있게 먹어. 음. 어, 맛있지? 새콤달콤 너무 부드럽다. 음. 음. 어때? 따봉! 여기다가 하이라이트 밥을 안 볶으면 또 봉용불고기 왔다고 할 수가 없어요.
아,
와. 와. 와.
맛있게 먹겠습니다.
청주 여기가 우암산입니다. 청주에 딱 우뚝 솟은 산인데 청주의 모든 학교들이 다 이 산에 전기를 빨아먹고 있어.
맞아요.
왜냐하면 교과마다 우암산 전기바다 <laughs> 다 나오잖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청주의 모든 학교들이 전기를 빨아먹는 산이고요. 여기로 딱 보면 청주 시내가 한눈에 쫙 보이는데, 그래도 청주는 나지막한 건물들이 많고 여기가 우암산 중턱이잖아요.
네.
어, 수암골이라고 해서 육이오 전쟁 이후에 소위 말하는 달동네였는데 이제 건물들을 또 바꿔가지고 루프탑 카페로, 또 카페 거리 또 와봤잖아, 남자친구랑.
음. 어, 그쵸.
응, 그치? <laughs> 아주 커피도 맛있고 전망도 좋은데, 예, 가서 우리 커피 한잔 합시다.
네?
여기는 연인들이 이렇게 앉는 데 아니야?
네.
그죠? 이렇게, 아이고, 아빠랑 딸 같다.
아, 척추가 곧게 펴지는 것 같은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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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수암골은 너무 전경이 예쁘고 집들이 예뻐가지고 드라마 많이 찍었어. 그리고 여기 벽화들이 예뻐. 벽화거리. 음, 음, 너무 예뻐졌어.
맞아, 유명하잖아요.
이쪽으로 가자. 야, 여기 너무 좋다.
맞아요. 여기 전망 너무 좋아요.
어, 아, 청주가 이렇게 바뀔지는 몰랐어. 청주 자랑 좀 해줘봐.
학교에서 좀만 나오면은 이렇게 카페에 모여 있는 곳에서 친구들이랑 이제 공부하고 카페에서 이제 음료 시켜서 야경도 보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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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올해가 그러면 삼 학년?
네.
취업.
이제 국시 준비 해야.
아, 국시 준비.
네.
국시가 먹고 싶네. <laughs> 냉국시, 온국시.
아, 그만. <laughs>
<laughs> 청주도 국시 맛있는 집 많아.
아, 그죠, 그죠.
그래? 아우, 비행기가 그만하래. <laughs> 폭탄 떨어뜨릴 수도 있어. 음, 어, 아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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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